아 그래도 못 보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더 번번번 보여주세요. 네. 뭐, 아, 가능하다면은 가능한다면은 아, 보여주세요. 그럼 내일 공연 때, 끝 때, 엔딩 때도 하기로 했습니다. 내일 어떻게 이렇게 서서 이렇게 걸, 걸 걸을 수도 있어요. 그 정도. 그어 어. 어. 어 정도. 그럼 만약에 실수하면 태용이 형이 대신. 만약에 태용이도 못하면 민민이가 대신.

네, 좀 頑張때. 頑데다유타형유 부모님 공연 보러 오셔 가지고. 아아아 맞아요. 아 맞아요. 진짜 그, 그 공연 시작 전에 유타형 부모님 생각을 아 <웃음> 만난 <laughs> 적이 있어요? 아, 저는 <laughs> 봤어요. 저는 봤어요. 아, 맞아요. 보셨어요. <웃음> 보셨어요? <웃음> 네. 저는 못 맞죠. 네. 그, 어, 네. 저는 이렇게 그러니까 딱보니딱 알겠더라고요. 아, 진짜요? 명담. 어. 아, 부모님. 야. 아 나회가다회 김해 원했잖아 들나갔다가다시들어오가 너무 힘들어 로나가야 음, 아, 돼요 어, 그대로나가셔도 돼요 사복로가아가 다스로. 나라가 다로다스가다그로 나라가 로나가 재밌었고요. Yeah. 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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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저희가 엑스 오사카에서 저희가 처음으로 일본에서 공개하는 그런 무대들도 굉장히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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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마 지금 댓글들이 폭주하고 있을 거예요. 지금 보이거든요 여기. 아 뭐야 뭐라 아, 나요 뭐라 아. 말할. 아. 와 오늘 아, 뭐 너무 멋있었어요. 네. 오늘 인 버전 위영. 짜니 멋진다. 오늘 이렇게 니 멋있다. 인트로로 보게 될 줄은 몰랐어요. 와 너무 멋있었어요. 니레전 짜니 멋있다. 니레전 그리고 또 네, 와, 너무 멋있었어요. 와, 네. 정말, 아, 정말 저희들의 칭찬을 너무 많이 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와. 와, 정말 MC 아, 아, 저 그리고 오늘 인사할 때 너무 떨어 가지고 제대로 못 했는데 지금이라도 아, 여 <laughs> 저요? 네, 이름은 네. 트 일본어 멘트. 맞아요. 보 정우대스. 정우스 끝. <웃음> 차면 쿤의 소감을 듣고 오늘 브이앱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하다 오늘 일단 너무 멋있었어요 다들 그리고 네 내일도 있어요 네, 오! 많이 기대해주세요 네, 맞아요, <웃음> 맞아요. <웃음> 여러분 내일 내일 또 하루 남았으니까 우리 진짜 열심히 할 테니까 내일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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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 n c 화이팅 하고 끝날까 오 오케이 okay, 오케이 okay, yeah. 좋아 좋아 hey, hey, hey. 어, 시간 아닌가 six, six, 어 i x 왔어, 왔어, 왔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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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아, 그래, 그래. 어 왔어 six, s 로 x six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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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 아 x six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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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 i 잠시 i x 하 자 그럼 오늘 어, 마티형이 어, 어, 마지막으로 인사하고끝내겠습니다아 어, 아, <laughs> 여러분, 항상 고마워요 여러분, 내일 합니다게요 파이팅! 합니다 여러분, 감사합니이 여러분, 감사합니다. 파이팅 감사합니 파이팅 없어? 루크스 다 여러분, 감이